우리 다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저녁의 말씀은 사무엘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우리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5절부터 8절까지만, 우리 다 같이 한 절씩 우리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든지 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가 있는 곳에는 항상 거하고 싶은 마음이 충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곳, 내 가정, 직장, 사업터, 내가 서 있는 어떤 곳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가 있는 곳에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평강이 있으며 성령의 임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날 저녁을 통해서도 또 우리가 또 다른 은혜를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나라의 그런 정권에 대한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뭐냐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앞에 있는 정권을 잡았던 그 사람들을 에게 복수를 한다는 것. 그런 식으로 막 감옥에 집어넣는다든지 그런 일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더 그랬어요. 예전의 시대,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윗의 시대, 이때 시대는 더욱더 심했습니다. 어떤 왕이 몰락을 합니다. 어떤 왕의 몰락은요, 필연적으로 그 왕과 함께한 모든 고관 대작들과 그리고 모든 관료들을 포함하여서 직계 가족 그리고 일가 친척까지도 몰락과 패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사울 왕이 이제 길보아 전투에서 자신의 세 아들과 함께 전사를 하죠. 이제 사울 왕이 이제 전사를 하고 사울의 왕조가 끝이 난 거예요. 사울 왕조가 끝이 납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사울로부터 온갖 핍박을 받고 생명의 위협을 받았던 그 사울 왕으로 인해서 많은 고초를 당했던 다윗이라는 사람이 이제는 왕이 되죠. 그래서 이제는 사울 왕조가 끝나버리고 다윗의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이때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하게 될까요, 여러분? 가장 먼저 하게 되는 일. 사울 왕과 그 집안 사람들을 원래대로라면 모두 다 죽이는 것입니다. 사울 왕과 관련돼 있는 모든 자들을 찾아서 숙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세상의 방식과 반대로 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왕조가 바뀌면, 왕이 바뀌면 그 왕과 관련된 모든 자들을 다 숙청하고 다 죽여버리지만 다윗은 그러한 세상의 방식에 따르지 아니하고 반대의 길을 걷습니다. 오히려 사울 임금의 죽음을 그 누구보다 슬퍼하고 누구보다 애통하죠. 그래서 그 자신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의 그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가슴 아파하고 진심으로 애통하는 그 모습을 보여줌을 통하여 백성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고, 그리고 사울 왕의 장수였죠. 아브넬이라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아브넬이라는 장수가 이제 다윗에게 투항을 합니다. 투항을 하려고 할 때에 그 다윗에게는 또 아주 용맹한 장수가 있었는데 바로 요압이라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브넬이 투항을 할 때에 요압이 그 아브넬을 어떻게 합니까? 죽입니다. 죽이자 정말 그 다윗은 애가를 짓죠. 애가를 지어가지고 통곡하면서 애도를 합니다. 애도함으로써 이제는 사울 편에 있었던 자들이 투항을 주저하지 않도록 그 사람들의 마음을 안심하게 하고 배척이 아니라 포옹으로서 나라를 세우고 나가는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이제 다윗은 죽이고 숙청하고 제거하는 방식으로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품어주고 함께 울고 거두어들이는 방식으로서 나라를 세워나갑니다. 이제 어느 정도 왕권이 안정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다윗의 왕권이 안정이 되고 이제 주변 나라들과도 전쟁이 마무리되면서 이 다윗의 왕국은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그때에 오히려 다윗의 마음에 풀지 못한 숙제가 하나가 있었어요. 마음 한켠에 정말 팍 막혀있는 풀지 못한 그런 숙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자기가 가장 힘들 때에 정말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자신을 도와주고 내던졌던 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바로 요나단이라는 친구였습니다. 그 요나단에게 그 은혜를 갚는 것이었어요. 아직 그것을 다윗은 풀지 못한 숙제였습니다. 오늘 우리 9장 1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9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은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정말 자신이 가장 힘들 때에 자신의 생명까지도 바쳐가면서 바칠 것 같은 그런 각오로서 도와주었던 그 요나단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요나단 집안 사람들에게 은혜를 대신 갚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이렇게 한 것은 뭐냐면 요나단과 세운 언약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언약을 세웠습니다. 자, 우리 사무엘상 20장 15절 말씀 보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마지막 부탁을 하나를 하는데요. 요나단은 이미 자기 왕조가 멸망하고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생명을 살려주면서 한 가지 언약을 맺죠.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실 때에도 너는 너의 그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아라 라고 지금 이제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서 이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부탁을 하는 거죠. 다윗이 그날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을 하고 요나단 집안 사람에게 지금 은혜를 베풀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 집에서 일하던 종 하나를 부릅니다. 요나단 집에서 일하는 종을 하나 불러가지고 요나단의 집안에 대한 사정을 묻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본문 3절 말씀 볼까요? 9장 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아멘. 이제 사울 왕의 종이었던 시바라는 종이 있죠. 시바라는 종이 있는데 다윗이 이제 그 시바가 볼 때에는 므비보셋을 챙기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것 같아요. 이 시바라는 종이 다윗이 그 므비보셋을 챙기는 것. 그래서 다윗에게 말을 할 때에 아주 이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므비보셋이라는 이름을 가르쳐 주지 않아요. 맞죠? 므비보셋이라는 이름. 자, 우리 방금 읽은 말씀 보면 하반절 보시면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렇죠? 그냥 므비보셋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므비보셋이라는 이름을 가르쳐 주지 않고 그냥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를 저는 자입니다. 그의 신체적 특징에 대해서 지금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바가 다리를 저는 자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한 것 의도적입니다. 아주 의도적으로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시바는 므비보셋을 돌보려고 하는 다윗이 마음에 들지 않아가지고 이 당시에는 장애인은 왕궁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장애인은 왕궁에 들어오기 위해 결격 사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왕궁 안으로 들어오질 못해요. 그래서 시바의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요나단의 아들이 있으니 있긴 있는데 왕궁에 불러들일 만한 그런 사람은 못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시바가. 발음을 잘해야 되는데. 근데 열받게 이야기하죠. 맞죠? 화가 나게 이야기하잖아요. 맞죠? <laughs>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목양실에서 발음을 연습하고 나와서 세게 하면 안 된다. <laughs> 세게 하면 좀 이상하게 들릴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 시바라는 종이 <laughs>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지금 마음에 들지 않아가지고 이 사람은 요나단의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은 불러들일 만한 그런 걸 갖추지 못한 그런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하십니까? 아랑곳하지 않아요. 다윗은 아랑곳하지 않고 당장 데리고 오라라고 합니다. 당장 데리고 오라. 그리고 그의 거처를 물어보니까 그의 거처가 어디 있냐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4절 말씀 볼까요? 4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게 보면 로드발은 로드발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로드발이라는 뜻이 뭐냐면 목초가 없는 황무지라는 뜻입니다. 목초가 없는 황무지. 그러니까 므비보셋이 사는 곳은 나무도 없고 풀도 없는 지금 광야에서 지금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는 거예요. 므비보셋이. 정말 살 수 있는 어떤 여건의 최소한 여건만 가지고 지금 그곳에서 지금 므비보셋 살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이 므비보셋은 이제 어떤 영문도 모르고 갑자기 이제 다윗 왕 앞에 끌려오다시피 합니다. 끌려오다시피 한 이 므비보셋이 이제 왕 앞에 엎드려 있습니다. 6절 말씀 볼까요? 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아멘. 다윗이 그의 이름을 부르죠. 그의 이름을 므비보셋이여 라고 부릅니다. 그때 므비보셋이 대답을 합니다. 보소서 종이 여기 있나이다. 종이란 표현을 사용하죠. 종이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다윗과 므비보셋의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첫 대화가 뭐냐면 다윗은 왕이고 자기는 종이라는 거예요. 므비보셋의 말에 의하면, 자신의 말에 의하면. 그런데 이 다윗의 목소리는 지금 므비보셋을 향해서 너무나 따뜻한 목소리입니다. 따뜻합니다. 다윗의 말이 계속 이어집니다. 7절 말씀 볼까요? 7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자, 이 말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 말이에요. 므비보셋이여, 내가 너의 아비 요나단, 너의 아버지 요나단에게 내가 많은 사랑의 빚을 졌다. 많은 빚을 졌다. 그래서 너의 아버지와 내가 옛날에 언약을 하나 세웠는데, 약속을 했는데 바로 요나단 집안 사람들을 내가 지켜주는 것이다. 내가 이제 그 언약을 내가 기억하고 내가 너의 아버지 요나단과 한 그 언약, 그 약속을 내가 지키려고 한다. 내가 지금 너에게 그 은혜를 베풀겠다는, 은총, 은혜를 베풀겠다. 근데 여기서 은총이라는 단어가 히브리 단어로 헤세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헤세드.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히브리어로 은혜라는 단어를 갖다 세 가지의 단어를 거의 사용하는데 그 중에서 지금 헤세드라는 단어를 지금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에게 내가 헤세드를 베풀어 주겠다. 내 아버지의 땅뿐만 아니라 할아버지 사울에게 속한 땅을 너에게 모두 내가 되돌려 주겠다. 그리고 너는 오늘부터 내 아들이라는 거예요. 너는 오늘부터 내 아들이고 이제 다른 왕자들과 똑같이 왕자의 옷을 입고 그리고 왕궁에 거하면서 나의 식탁에 앉아서 함께 식사를 하도록 하여라. 내가 너의 생명을 지켜주겠다라고 지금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므비보셋에게 무엇이 임한 것입니까? 은혜가 임한 거예요.
므비보셋에게 지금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헤세드의 은혜입니다. 헤세드의 은혜. 그 말을 들은 므비보셋의 반응은 그가 어떤 자아상을 가지고 있었는가, 지금까지 어떤 자아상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는가에 대해서 보여주는 아주 가슴이 먹먹하고 아주 뭉클한 고백을 합니다. 자, 오늘 본문 8절 말씀 볼까요? 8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자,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나 같은 이렇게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이 종이 무엇이기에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근데 이것은 지금 우리나라 한글로서 번역을 하면서 의역을 하면서 아주 그래도 덜 이제 그렇게 들리도록 그렇게 의역을 하고 번역을 한 건데, 여기 보면 이것을 원어 그대로 해석을 하잖아요. 원어 그대로 해석해서 옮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종이 무엇이기에 저를 돌보십니까? 저는 죽은 개입니다. 라는 번역이 됩니다. 죽은 개입니다. 그렇게 번역이 되는 거예요. 이 고백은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죽은 개 같은 나가 아니라, 죽은 개 같은 나가 아니라 나는 이미 뭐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죽은 개라는 겁니다. 죽은 개입니다. 그렇게 말한 것이죠. 훨씬 더 비참한 고백이에요. 므비보셋의 훨씬 더 비참한 고백. 그러나 죽은 자였던 므비보셋에게 정말 자신의 말같이 죽은 개 같은 그런 므비보셋에게 헤세드의 은혜가 임하잖아요. 헤세드의 은혜가 임하니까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죽었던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기적이 나타납니다. 헤세드의 은혜가 임하니까 죽었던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떻게 해요? 빼앗겼던 신분이 회복이 되어서 그가 다시 무엇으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까? 왕자로서 살게 되었죠. 그렇죠? 그리고 빼앗겼던 자신의 재산이 모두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도망자의 신분에서 지금은 어떻습니까? 왕의 식탁에서 음식을 먹는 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빼앗겼던 세마포 옷을 어떻게 해요? 다시 입게 되었습니다. 정말 풀도 없고 나무도 없는 황량한 광야에서 최소한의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던 그 인생이 정말 죽은 개 같은 그런 인생이 헤세드의 은혜가 임하니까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죠. 헤세드가 임하니까 완전히 모든 것들이 다시 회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헤세드가 임하면요, 신분의 회복, 그리고 신분에 어울리는 소위의 축복, 그리고 죽은 개와 같은 운명에서 살아나는 왕자의 그런 왕자로서의 완전한 존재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총이고 은혜고 헤세드가 임할 때에 일어나는 역사라는 것이죠. 우리 계속해서 7절 말씀 볼까요? 7절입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자, 여기서 므비보셋이 어떤 공로가 있어가지고 이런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죠. 맞죠? 어떤 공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다윗은 므비보셋이라는 이름조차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므비보셋의 존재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몰랐는데, 그러니까 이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어떤 공로를 내비친 것도 아니고 자기 자신을 소개한 것도 아니고 자기 찾아와가 내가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므비보셋에게 헤세드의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헤세드의 은혜가 임한 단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요나단과 세운 언약 때문이죠. 다윗과 요나단이 세운 언약 때문에. 므비보셋이 받은 은혜는 므비보셋 때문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 요나단 때문입니다. 요나단 때문에. 우리는 이 므비보셋과 다윗의 모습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푼 것은 요나단 때문입니다. 요나단과 맺은 언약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예수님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 거 예수님 때문이지 우리가 잘나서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히브리어에는 은혜라고 해석될 수 있는 세 종류의 단어가 나온다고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첫 번째 뭐냐면 무조건적으로 베푸는 은혜, 헤세드. 무조건적으로 베푸는 은혜라는 단어, 헤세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비에 가까운 그런 단어가 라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라함. 그리고 호의로 해석할 수 있는 단어가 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헨. 그런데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헤세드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은혜가 헤세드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조건적으로 베푸시는 은혜이고 변하거나 파괴될 수 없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베푸시는 은혜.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 월요일날 말씀을 보았던 살려주시는 은혜에서 그 은혜를 구약의 단어로 표현하면 어떤 은혜입니까? 헤세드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헤세드의 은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도 우리의 무슨 선함이나 구원할 만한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누구의 공로 때문에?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서로 언약을 하신 거예요. 서로 언약하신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정이 된다거나 또한 취소가 되지 않는 영원한 언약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행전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해요. 자, 우리 사도행전 15장 11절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잘못 나왔습니다. 사도행전인데 사무엘상으로 했네요. 사도행전 15장 11절 우리 다 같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11절입니다. 이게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찾아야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15장 11절 말씀. 자, 다 찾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그러나 우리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누구의 은혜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줄을 믿노라. 헤세드의 은혜, 그 은혜는 바로 주님과의 은혜, 하나님과의 관계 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구원을. 또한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베소서 2장 5절 말씀 볼까요? 에베소서 2장 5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의 언약 가운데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언약 가운데서 예수님 인하여서 우리는 은혜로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은혜. 나의 공로로 된 것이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죄와 허물로 죽은 죄인일 뿐이지 노력으로 구원을 받을 능력을 전혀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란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성경 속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은혜를 받은, 성경에서 은혜를 표현할 수 있는 그 인물들을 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직도 많이 남아있지만 이번 주일까지만 하고 <laughs> 나머지는 다음 이 시간에 <laughs> 그런데 쭉 찾아 우리가 계속 그 살펴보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그 나오는 인물들 중에서 누구를 여러분 제일 많이 닮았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누구를 제일 많이 닮은 것 같습니까? 어떤 인물을 보면 여러분 가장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고 도전이 되고 예수님께 고마움을 느낍니까? 여러분 누굴 제일 많이 닮았나요? 우리가 살펴본 인물들 가운데서 누굴 제일 많이 닮은 것 같습니까? 모세를 닮았나요? 아니면 다윗을 닮았나요? 아니면 온유한 노아? 야곱? 아니면 한나? 저기 있는데 한나. 누굴 많이 닮은 것 같습니까? 아닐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므비보셋을 가장 많이 닮았습니다. 므비보셋을 가장 많이 닮았어요. 버려진 인생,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인생, 죽음에서 도망치는 인생이 바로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은 다리를 저는 사람이라 장애인이라 했지만 우리의 모습도 뭐 다른 모습이 아니잖아요. 우리 모습도 다른 모습이 없습니다. 우리는 눈이 있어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고, 귀가 있어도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인이고, 입이 있어도 기도하지 않고 찬송하지 않는 그런 언어장애인이고, 손이 있어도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사역하지 못하는 지체장애인이고, 발이 있어도 전도하지 못하는 또한 지체장애인이고, 우리의 힘으로는 단 한 걸음도 천국에 걸어갈 수 없는 지체장애인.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우리의 모습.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 주셨습니까? 우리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5절 말씀 볼까요? 시편 23편 5절. 찾겠습니다. 시편 23편 5절. 자, 시편 23편 5절 다 찾으면 아멘 합시다. 자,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셨냐면 이것을 갖다가 이게 새 번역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 은혜. 바로 부름 받을 수 없는 자가 부름을 받는 거예요. 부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가 부름을 받아서 될 수 없는 신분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먹을 수 없는 자리에 매일 초청되는 것입니다. 매일 초청되어서 영원한 왕의 식탁에서 함께하는 자가 된 것, 이것이 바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조건을 충족하신 거예요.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만한 그것을 충족을 시키셨죠. 그래서 충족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아무 공로 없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을 시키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시고 평생 천국의 식탁에서 먹고 살아가는 그런 왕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것이 곧 헤세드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헤세드의 은혜를 받은 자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헤세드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 구원의 기쁨을 감사하며 감동하며 또 그것을 우리가 기쁨으로 이 모든 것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헤세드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그 헤세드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무조건적인 은혜이고 무조건적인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 올 한 해도 그 구원과 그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정말 내가 헤세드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당당하게 왕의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신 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담대하게 그 하나님과 교제하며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왕의 자녀들로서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